오늘은 그 풍성함을 우리에게 선물하는 그 황금 양날입니다. 더욱이 그 윤달 막바지라고 하는 이 시기가 또 결합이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금전운 충전에 그 유리한 그 밤시간 그 주무실 때 머리맡 가까이 그 놓고 주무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바로 그 손바닥만한 그 하얀 종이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원을 하나, 둥근 그 원을 하나 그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종이가 그 크지 않기 때문에 그 종이가 될 수 있으면 그 꽉 차게 큼지막하게 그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걸 그 머리맡 가까이 놓고 주무시는 겁니다. 여러분이 그려주신 이 둥근 원은 시작과 또 끝이 없는 그런 돈복의 형상을 담게 됩니다. 돈이 계속해서 그 돌고 도는 그 돈의 기운을 의미합니다. 이렇게 그 윤달의 그 끝자락에 이렇게 원을 그려서 또 머리맡 가까이 놓고 주무시게 되면 막혔던 그 재정적 불안이나 그 흐름을 또 털어내게 됩니다. 또 곧 시작될 그 새로운 달에 끊임없이 재물을 그 순환시켜 줍니다. 또 황금양날이라 좋습니다. 이 황금양날은 풍요와 그 재산 축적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이 종이는 그 다음날 아침에 그 두 번 접어서 버려주시면 풍수 방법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 윤달 막바지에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 준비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대박을 여러분들 그 손끝으로 또 크게 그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